안중근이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한 과정. 1909년 10월 26일 오전 9시 30분 안중근은 하얼빈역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향해 총을 발사했다. 안중근은 이토 히로부미가 도착하기 전부터 하얼빈역에서 대기하고 있었다. 이토 히로부미가 기차에서 내려 환영 인파들에게 인사를 하는 순간 안중근은 그를 향해 총을 발사했다. 그는 이토의 얼굴을 모르고 있었기에 가장 앞에 걸어가는 사람에게 4발을 총을 발사했다. 이토는 중상을 입었고 그 자리에서 사망했다. 총격 후 안중근은 현장에서 체포되어 일본 법원에서 재판을 받았다. 그는 재판에서 자신의 행동이 정당하다고 주장하며 이토를 처단한 이유를 밝혔다. 안중근은 1910년 3월 26일 사형 선고를 받고 같은 해 3월 26일 순국하였다. 그의 의거는 한국 독립운동사에서 큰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과 사랑을 받고 있다.